알에프씨엑스가 can protect, 보호할 수 있습니다. 어, 삼백 헥타르의 숲을. 이해되죠? 만약에 이 크기의 숲이 is cut이야. 베어지면은 그러면 만 오천 톤의 씨오투가, 자, 왜 are이야? 씨오투? 왜 are이에요? tons에 이 단위명사에 맞춰준 거여서. 주어여서. 자, 앞에 단위명사에 안 맞춰주고 그냥 다 뭉뚱그려서 전체로 봐도 약간 비문이라고 보라 그랬지. 이거 원래 단위명사에 맞춰주는 게 맞아. 그런데 앞에 거는 그냥 is 나온 표현이 있었어요. 어. 자, are released into the air. 자, 그러면 만 오천 톤의 그 씨오투가 공기 중으로 갑니다. 이거 숫자 같은 것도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뭐 백 헥타르가 없어지면은 어떻게 되겠는가? 구성고는 또 그런 시험이 나왔잖아. 어. 백 헥타르가 없어지면 어떻게, 얼만큼이, 어, 씨오투가 방출되는 거야? 민서?
뭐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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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숲 백 헥타르가 없어지면은 그러면, 어, 씨오투는 얼만큼이 방출되죠?
네.
오천이요. 그치?
아, 나 이거 틀렸는데, 일 번. <laughs> 짜증나.
<laughs> 어. 근데 또 그런 거 틀리는 게 사-, 차라리 나을 수 있어. 진짜 어려워서 몰라서 틀린 거면은 어떡하지 하는데 이거는 실수인 거잖아. <laughs> 응.
심지어 그거 계산 문제도 아니었어. 그냥, 그냥 문제 있는 거 그냥 읽고 그냥, 아,
그러니까. 자, 근데 여기는 지금 오천 톤에 맞췄는데요. 이거를 하나의 개념으로 보면은 is를 쓰는 것도 가능하대요. 이거는 그냥 넘어가고요. 자, prevent, 아니, preventing this amount of 씨오투 from being released. 이거 서술형 대비라고 나와 있지. 자, prevent A from B 뭐야? 여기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 prevent 대신에 들어갈 수 있는 거 뭐 있죠? 이거?
뭐야, 나 이거 한 거 같아.
이거 되게 많이 했지. keep,
응.
ban, 그쵸? ban, stop, prohibit 이런 거 있지. 금하다. 자, 뭐뭐 하지 못하게 막는 거야. 주의할 거 keep, ing는 계속 뭐뭐 하다지. 그러니까 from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의미는 완전 달라지죠. 여기. 이렇게. 그래서 이 양의, 그러니까 삼천, 아까 만 오천 톤이었나요? 만 오천 톤의 그 씨오투가 from being released. 자, 무엇 하는 것을 막는 것? 방출되는 거잖아. 그래서 be released 된 거야. 방출되는 것을, 근데 동명사니까 방출되는 것을 막는 것은 여기가 주어 Has the same. 가지고 있습니다. The same as는 뭐뭐와 똑같으냐. 그래서 똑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과? 삼천 대의 차가 어, off the road. 자, off는 없어지는 거야. 어디서 떨어지는 거예요. 일 년 동안 차에서, 그 도로에서 사라지는 것과 같은 take off, 그것을 없애는 것과 똑같습니다. 원래 take off가 원래 벗다라는 뜻이 있잖아. 그러니까 없애다 라는 것과 같다. 자, 그러면은 이거 숫자 잘 봐. 어, 자, this amount는 얼만큼이야? 나영아? 어, 이, 이게 얼만큼이야? This amount of 씨오투는? 만 오천 톤이야? 이거는 뭐와 같다? 삼천 대의 차가 사라지는 것과 같다. 뭐 이거는 그냥 내용만 잘 보면, 이거 내용 일치 같은 걸로 나오기 되게 쉬운데 내용만 잘 보면은 괜찮아요. 자, 여기 볼게요. 논리 파악. 자, 하나의 에프씨엑스는 삼백 헥타르의 숲을 지켜준대요. 삼백 헥타르. 그리고 보호된 숲은 공기 중 이산화탄소의 양을 줄인다. 그치? 나무가 사라지니까 어, 이산화탄소의 양을 줄인다? 아니지. 방, 늘린다 아니야? 방출되는 거잖아. 아, 미안. 내가 잘못 봤어. 보호된 숲이. 얘들아, 이것도 되게 조심해야 되겠다. 왜 헷갈렸을까, 지금? 내가.
계속 그거 해서
아, 계속해서인데, 지금. 그러면은, 자, 보호된 숲은 줄이는 거야. 그러면은, 베어진 숲은 어떤 거야?
네.
그치? 베인 숲은, 어, 양을 늘린다야? 이거 말 바꾸기잖아. 지금. 근데 주의해야 되겠네요, 진짜로. 베인 숲은 늘리는 거고, 보호되면 줄이는 거죠. 만약에 이만큼의 숲을 지켜주지 않으면 만 오천 톤의 이산화탄소가 방출될 것입니다. 그리고 삼천 대의 차가 일 년 동안 이만큼을 배출하는 거니까 그와 같은 효과가 있다. 그럼 각각의 차는 오 톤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한다. 이런 얘기까지도 이어질 수 있어요. 이거는 그냥 계산 문제예요. 계산 문제. 그래서 하나의 알에프씨엑스가 삼백 헥타르의 숲을 보호하는 거야. 그래서 어, 여기 이만큼과 비슷하다. 내용은 그냥 잘 파악해 보고요. The same A as B는 the same as B, the same as랑 똑같은 거야. 뭐뭐와 똑같은. 자, B와 같은 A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뭐 여기 나와 있네요. 우리 아까 prevent A from B 대신에 forbid, stop, ban, prohibit, inhibit, keep 이런 애들 나와 있죠. 요것도 체크. 제거하다, remove, 그리고 get rid of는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뭐뭐를 제거하다.
자, 체크하고요. 자, 이 장치들은 saving or saving, 어, 구하고 있습니다. 숲을. And providing new life for thousands of discarded cell phones. 자, discard가 뭐야? 버리다야? 폐기하다. 그래서 버려진, 폐기된 이란 뜻이에요. 폐기된. 그래서 이 장치는 숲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are saving 보호하고요. 그 다음에 providing <clears throat> 제공합니다. 새 삶을. 누구에게? 어, 수천 대의 어, 버려진 휴대폰에. 그러니까 thanks to 뭐뭐 덕분에라는 거지. 그 화이트와 그의 알에프씨엑스 장비 덕분에 지구는 이제 a better place to live. 살기에 좋은 장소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예요?
어, 진짜겠지? 어.
오, 끝났다.
끝났나요?
네.
네. 자, 그러면 잠깐 보자.
네. 그냥 한번 제발.
안 봐도 될 것 같아. 어차피 또 더 할 거긴 해요. 어. 이거, 이거. <laughs> 자, 여기 봐봐. 이거 체크. 이거 되게 많이 나와요. 다 나와. 이거는 네 개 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나오는 거고요. 어, 이렇게 여기까지는 좀 더 나오죠. 이렇게 체크. 끔찍해. 자, 그리고 여기 내용 정리. 어. 어, 아니, 이거 거의 다 끝났어. 열대우림을 구한다. 자, 알에프씨엑스는 열대우림을 구하는 의미도 있고, 폐기된 휴대전화를 활용하는 거에 의미도 있는 거야. 여기 버려지는 것들을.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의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숲을 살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산화탄소의 배출량도 줄이는 거죠. 자, 그러면.